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좀비고하는 성준입니다. 제가 어제 그 베이비 모드 있죠? 저번에 저 멀티에서 베이비 모드를 썼다 그거 하는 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전은 일단은 0.16.X랑 1.0.0.16이 정식판이잖아요. 한마디로 1.0.0.0.0 그거 정식 그냥 그거 X 버전이고요. X가 아무 버전입니다. 16이랑 1. 자, 이제 다운법을 가르쳐 드릴 건데요. 일단은 이거를 까세요. 아, 잠시만요. 됐다. 이렇게 하면은 모든 버전이라 뜰 거예요. 그럼 이렇게 1.0.0.2랑 뭐 16이랑 있어요. 여기 누르고 내 버전을 누릅니다. 그럼 이렇게 자기 버전만 나옵니다. 여기. 야, 시으시으. 에이, 에이 노답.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일단은 스토어에 갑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마크 모드 라고 치시면 이게 있을 거예요. 사요. 이걸 다운로드 받으시고 들어갑니다. 그럼 모드 찾아보기 모드를 누릅니다. 여기서 ABBONS 여기에서 들어가서 여기에 이렇게 찾아보시면 엄청나게 오래 걸려요. 그래서 BA라고 치시면 여기에 ABBONS에서 B 봐봐요. B 그냥 이렇게 소문자로 BA라 치시면 맨 밑에 보시면 이렇게 어떤 사람이 작아진 것처럼 이거에 가셔서 다운로드 해주시고 이거를 누르시고 여기서 뭐 하고 싶은 거 뭐 연생 하고 싶다 그럼 누르고 연생전 설치 했습니다 하면서 딱 들어가집니다. 마크가 봐봐요. 작아져 있어요. 그러면 <clears throat> 멀티에서도 됩니다. 참고로 멀티에서 그냥 저렇게 안 해도 되고요.
아, 히드라 이래 하네. 뚠. 안녕하세요. 저는 좀 좀비고하는성준입니다. 이렇게 통과도 돼요. 뭐요? 얘 원래 못 통과하잖아? 근데 데미지 입으면서 통과할 수 있어요. 신기하죠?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아, 맞다. 멀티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 드릴게요. 아, 맞아. 자, 그냥 이렇게 안 해도 이건 깔아 놓으셔야 됩니다. 여기서 뭐지? 이 앱에 들어가셔서 방 만들고 싶다 눈사람을 클릭하시고 왼쪽에 N O R 여, 에 뭐라 뭐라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방 제목이랑 뭐 지도는 원래 없어요. 그래서 여기 누르면 뭐 이렇게 떠요. 이거 구독자 60명 기념으로 해드리는 겁니다. 61명 됐죠? 바로 61명 됐냐? 와. 하고 서버 만들기 하면 참가, 게임 참가 0. 아니, 게임 참가 0. 참가, 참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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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참가, 참여. 게임 참가라 해도 됩니다. 이렇게 베이비 모드가 됩니다. 들어오는 사람도 베이비 모드가 됩니다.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죠. 이런 데를 그냥 4분 하게 하고요. 아이템도 작아져요. 그냥 인간만 작아지지 뭐 사람들 같은 건 안 사라집니다. 이거 친구들이랑 하면은 엄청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블록 파괴가 안 된다. 여기를 누르시고 이걸 푸시고 상자를 캐서 테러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럼 이거를 막으세요. 영화 금지, 퀴즈 금지. 딱 하면 이렇게 TNT 소환 못하고 물량 먹어도 그 효과가 안 뜹니다. 효과가 안 돼요. 특량이 안 돼요. 봐봐요. 이 사람도 베이비가 됐죠? 그냥 오는 사람들 거의 전부 다 베이비예요. 외국인.
외국인은 가야 돼. 강제. 자, 이상으로 뭐 베이비 모드 까는 법과 멀티 모드 하는 법을 가르쳐 드렸어요. 봐봐요. 칼도 작아지죠? 칼. 곡괭이 귀여워. 귀여워 이거 진짜. 자, 이상으로 좀비고하는성준이었고요. 그 베이비 모드 까는 법 가르쳐 드렸습니다. 자, 여기 그냥 이런 데도 사뿐하게 통과할 수 있어. 자, 그럼 이상으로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보죠. 안녕히 계세요.